따뜻한 아메리카노, 아이스 아메리카노.
따뜻한 아메리카노가 안 좋겠죠. 육십 도에서 팔십 도 정도로 그렇게 알려져 있고, 그 후루룩 먹는 경우에 이렇게 손상을 입힐 수 있고, 그것이 여러 번 반복되다 보면은 결국에는 이형성증이라든지 다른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뜨거운 음식이 식도암의 발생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특히 병이 진행될수록 음식을 삼키기 힘들어지고 결국에는 물마저도 넘어가지 않게 됩니다. 오늘 닥터 디제이에서는 식도암이 무엇이고 어떻게 예방할 수 있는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오십 대 남성입니다. 헛구역질도 하고 속이 부글부글 열이 찬 것 같은 기분이 듭니다. 가슴도 답답하고요. 그냥 스트레스도 받고 갱년기 우울증도 있어서라고 생각했는데 이게 식도암 증상일까요? 잠 못 자고 힘들어서 그런 거겠죠? 식도암 증상을 자세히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대부분의 소화기암은 암 자체로는 증상이 없기 때문에 초기에는 증상이 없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식도는 음식이 지나가는 통로이기 때문에 식도암이 진행하게 되면 음식을 삼킬 때 통증이 있다던가 삼키기 힘든 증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 또한 식도암이 진행하게 되면 음식이 내려가지 못하고 역류되어 생기는 기침, 흡인성 폐렴이 생길 수 있습니다. 식도 자체의 증상 이외에 암이 식도 주변에 성대로 가는 되돌이 신경을 침범하면 쉰 목소리와 음식물의 흡인이 생길 수 있고, 척추를 침범하면 등에 통증이 생길 수 있으며, 기관을 침범하면 기침, 객혈 등의 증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
식도암이란 무엇인가요?
식도암은 식도에 생긴 암으로 조직 형태에 따라 편평세포암, 선암, 평활근육종, 횡문근육종, 림프종, 흑색종 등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중앙암등록본부 발표에 따르면 식도암은 남녀 합쳐서 이천육백구십팔 건이 보고되었고, 이는 전체 암 발생의 일 점 일 퍼센트입니다. 연령대별로는 육십 대가 가장 많고 그 다음이 칠십 대, 오십 대 순입니다. 동양권에서는 편평세포암이 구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여 가장 많고 선암이 이 점 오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있으나 서양에서는 선암의 비율이 더 높습니다.
검사 방법에는 어떤 것이 있나요?
가장 기본적이고 정확한 검사는 위식도 내시경 검사입니다. 내시경 검사는 입을 통해서 내시경을 식도로 삽입하여 식도의 병변을 직접 관찰하고 조직 검사를 시행할 수 있습니다. 또 식도 아래의 위까지 검사하여 치료 계획을 세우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내시경 검사와 더불어 식도 초음파 내시경 검사는 식도 벽에 초음파를 이용하여 식도암의 침범 깊이, 주변 림프절 침범 여부도 알 수 있습니다.
기관지 내시경은 식도가 아닌 숨쉬는 기도를 통해서 내시경을 삽입하여 식도암이 기관 혹은 기관지를 침범하였는지 확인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흉부 및 복부 전산화 단층 촬영은 식도암의 위치와 주변 장기의 침범 여부, 림프절 전이 여부, 타장기의 원격 전이 여부를 판단하는 데 도움이 되며 이를 통해 치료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양전자 방출 단층 촬영은 다른 검사에서 확인되지 않은 림프절 전이나 원격 전이를 확인하는 데 유용합니다.
고기, 야채.
고기가 안 좋습니다. 식도나 위, 소화 장기에서는 가공한 고기, 뭐 햄이나 소세지 이런 음식들이 조금 더 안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과체중, 저체중.
과체중이 더 문제가 있겠습니다. 과체중이 있다면 식도 역류가 발생할 가능성이 많고 이로 인해서 식도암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국밥, 밀면.
어, 국밥이 안 좋습니다. 뜨거운 국물의 경우 국밥 경우 한 육십 도 이상 된다고 제가 알고 있고요. 그렇게 뜨거운 음식이 식도를 지나가면서 손상을 입힐 수 있기 때문에
친정아버지가 식도암 수술 후 집에서 회복 중입니다. 수술 후 관리가 중요하다고 들었습니다. 회복을 위해서 좋은 영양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좋다고 하는데 식도암 환자에게 좋은 음식, 생활 습관이 있을까요?
식도암 수술 후 환자들이 느끼는 가장 불편한 점은 식사하는 것입니다. 그 중에서도 식사량과 역류에 대해서 불편함을 호소하는 환자가 가장 많습니다. 식도암 수술은 위를 식도의 대체로 쓰기 때문에 음식을 저장하는 위의 기능이 없어지며 또한 역류를 방지하는 식도 괄약근이 없어서 역류 또한 잘 일어납니다. 이를 조절하기 위해서는 조금씩 천천히 자주 먹는 습관이 중요하며 식사 후에 바로 눕지 않고 상체를 세워 음식이 내려갈 수 있도록 한 뒤 누워야 합니다. 또한 잠들기 전에 음식 섭취하는 것은 가급적이면 삼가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치료 방법은 어떤 것이 있나요?
식도암을 치료하는 방법은 수술, 방사선요법, 항암화학요법 등이 있으며 이들을 적절하게 적용하여 치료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소화기암은 완전 절제가 가능하다면 수술을 통해서 제거하는 것이 표준 치료입니다. 그러나 식도라는 장기의 특성상 흉곽 내에 존재하고 있으며 그 대체 조직으로 주로 복강 내 소화장기를 사용함으로써 복강 내에서 수술과 흉곽 내에서 수술이 동시에 필요하며 중상부의 식도암 경우에는 경부, 즉 목에서의 절개를 통한 세 군데의 수술이 필요합니다. 이렇듯 수술 범위가 크고 수술 후에도 여러가지 부작용들이 생길 수 있으며 주로 고령 환자들이 많기 때문에 수술은 신중하게 결정해야 합니다. 식도암이 초기인 경우 주변 조직을 침윤하지 않고 림프절 전이가 심하지 않아서 수술을 통한 완전 절제가 가능하다면 수술을 통해서 치료할 수 있으나 주변의 장기를 침범하여 수술로 완전 절제가 불가능하게 진행한 경우라면 항암치료, 방사선 치료 또는 항암 방사선 치료를 통해서 식도암을 치료할 수 있습니다.
이들 치료 후 식도암을 재평가하여 수술을 시행할 수도 있으며, 이들 치료 전 완전 절제가 불가능한 병변도 치료 후에 범위가 줄게 되면 완전 절제가 가능해질 수 있습니다. 불편한 증상을 유발하고 삶의 질을 저하시키는 식도암. 정기적인 검진만이 식도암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닥터DJ 오늘은 식도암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